자, 오늘은 히브리서 5장 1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히브리 기자는 예수님이 아론 계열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이 아니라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멜기세덱이 누구인지를 이 글을 읽는 히브리 수신자들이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히브리 수신자들은 멜기세덱에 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수준이라고 말을 합니다. 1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발신자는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할 말이 많다고 말을 합니다. 즉 히브리 수신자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멜기세덱 이야기를 하기에는 히브리 수신자들의 수준이 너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듣는 것이 둔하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이 듣는 것이 둔하다는 것은 잘 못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히브리 발신자를 답답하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장이라도 자신이 알고 있는 진리를 다 쏟아부어 가르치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이 수신자들 수준이 너무 떨어지는 거야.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진리를 아는 수준에 온전히 이르지 못한 것은 이들의 영적 수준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라고 하는 것은 지식적이면서 동시에 영적인 것입니다. 그렇게 단지 지식적으로 배운다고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적으로 아무리 배워도 마음은 여전히 둔감한 상태에 있을 수 있습니다. 결국 영적으로 깊어진 상태가 될 때에 지식을 이해하는 수준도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진리에 대해서 이해하려면 영적인 사람이라 해야 돼요. 예수님의 12 제자들을 보면 이것을 잘 알 수 있는데 12 제자들은 예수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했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주옥 같은 설교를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잘 못 알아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못 알아듣고 자꾸만 엉뚱하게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복음서에 보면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마음이 둔해졌다, 그런 표현을 씁니다. 예수님 제자들이 마음이 둔해진 것과 그들의 영적인 낮은 수준은 함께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랬던 제자들이 사도행전에 오면 전혀 달라지죠. 왜 그런가 하면 그들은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영적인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이해하는 수준 역시 달라진 것입니다. 그때부터 제자들이 얼마나 성경을 잘 이해하고 깊은 설교를 했는지 몰라요. 결국 마음이 둔해지지 않으려면 믿음이 있어야 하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히브리 수신자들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잘 알아듣지 못하는 것은 이들의 지식 수준보다 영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상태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히브리 기자는 이런 자들에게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초보에 대해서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라고 말씀해요. 때가 오래되었다라는 말씀은 이 신앙 연수가 오래되었다는 것입니다. 정상적이라면 이제는 남을 가르칠 수 있는 수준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에 놓여 있고 단단한 식물은 못 먹고 젖이나 먹는 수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단한 식물은 못 먹고 젖을 먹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들의 수준이 거의 영아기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영아들은 이빨이 없어서 음식을 소화할 능력이 없죠. 그래서 영아기 때는 단단한 식물이 아니라 젖을 먹이게 됩니다. 이들의 수준이 딱 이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보다 심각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아이가 육체적으로 청년이 되었는데 혼자서 밥도 먹지 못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태라면 부모로서 웃음이 나오겠습니까? 얼마나 부모로서 심각하게 이걸 받아들이고 고통스러워하겠어요? 아이가 태어나서 정상적이라면 그 나이에 맞는 행동을 해야죠. 영아기 때는 젖을 먹는 모습을 보고도 박수치고 기뻐할 수 있지만 초등학생이 되면 초등학생다운 모습을 보고 싶고 중학생이 되면 중학생다운 모습을 보고 싶은 것이 부모의 심정이에요. 그래야 웃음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히브리 수신자들은 신앙 연수가 오래되어서 성인같이 성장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 실질적으로는 영아기를 벗어나지 못하고 못했다는 것이니까 이 너무나 심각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애석하게 오늘날 역시 신앙이 자라가는 자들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심지어 신앙 유지가 어려운 자들도 너무 많고 어떤 사람들은 신앙이 너무나 형식화되어 버린 사람들도 많습니다. 히브리 수신자들이 신앙이 퇴보했던 이유는 그들에게 끊임없는 박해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성장하지 않는 이유는 박해 때문이 아니라 유혹과 쾌락, 신앙의 게으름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이거 다시 회복해야 되거든요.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히브리서를 통해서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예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 예수에 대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되고 예수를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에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라, 깊이 생각하라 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가 유념했으면 좋겠어요. 예수가 묵상되어져야 돼요. 예수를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끊임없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정말 젖을 먹는 신앙이 아니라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젖을 먹고 있는 아이들은, 젖을 먹는 대상은 성인이 아니라 어린아이죠. 완전히 영아기 상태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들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다는 것은 그 수준이 있는 말씀, 그 기독교의 깊은 진리를 깨닫지 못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참으로 이상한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것이, 이들은 신앙 연수가 너무 오래된 사람들이거든요. 이들이 들은 설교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이들이 지식적으로 상당히 기독교의 많은 부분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또 자신들의 재산이 빼앗기는 상황 속에서도 신앙을 지켰던 경험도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기자는 이들을 평가할 때 냉정하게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이런 평가가 가능한 것입니까? 설교를 많이 들어도 기독교 지식이 있어도 그래서 삶의 희생도 있었던 자들에게 이런 냉정한 평가를 어떻게 할 수 있겠냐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러나 여기에 기독교의 신비가 있다고 생각해요. 기독교 진리는 몇 겹으로 쌓여있는 양파 껍질과 같습니다. 처음 신앙할 때는 가장 겉부분에 있는 진리를 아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놀랍고 감격스럽습니다. 그러나 신앙이 자라가면 진리에 대한 이해도도 달라져야 됩니다. 아이가 받아들이는 지식 수준이 있다면 성인이 받아들이는 지식 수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 연수가 많아지면 이 첫 번째 겉부분이 아닌 다음 수준으로 넘어가야 되고 그 다음 수준으로 계속해서 넘어가야 돼요. 그런데 이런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면 진리를 아는 것은 피상적인 지식에 불과하게 되고 기독교의 본질적인 진리에는 접근도 하지 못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모든 분야에서 경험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수학에 몰두한 사람은 그 깊이가 더할수록 수학에 대한 이해도가 완전히 달라져요. 언어에 몰두한 사람도 그렇고 어떤 기술에 몰두한 사람, 음악에 몰두한 사람, 모든 분야가 그렇습니다. 그렇게 몰두해서 10년만 지나봐도 과거 1, 2년 때 그 가졌던 지식과 경험이 얼마나 피상적이고 수박 겉핥기 수준이었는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신앙에 몰두하지 못하고 자꾸만 이 주변 것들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 표면적인 수준에 머무를 수밖에 없어요. 신앙이 그런 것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정말 이 기독교 진리에 몰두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에 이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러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이 완전한 이 영아기 때, 이 어린아이의 수준은 단단한 식물 먹지 못하죠. 젖이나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장성한 자들은 이빨이 튼튼하기 때문에 이 단단한 음식이라 할지라도 이빨로 씹어서 먹을 수 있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진리를 소화하는 데 있어서 늘 초보 수준에 머무르는 자들은 기독교의 진짜 진리를 전하면 소화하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소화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숙한 자들은 기독교의 깊숙한 진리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능히 소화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가 이 영적 지각을 사용하는 것이고 또 하나가 연단이라고 오늘 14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지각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 지각과 지적 지각을 다 포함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기독교 지식을 가지기 위해서는, 지각을 가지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뛰어나야 되고, 또한 우리가 열심히 성경 공부함으로 지적으로도 뛰어나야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지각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또한 우리는 연단이라는 것을 받을 때에 이 연단이라는 것을 신앙의 성숙을 위한 도구로 사용해야 돼요. 지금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연단을 받아서 선악을 분별하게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연단을 받을 때에 그 연단을 신앙을 성숙하는 도구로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 고난이 찾아왔을 때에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려고 하고, 그럴 때일수록 더 기도하려고 하고, 그럴 때일수록 더 성경의 진리에 몰두하게 되면 그것이 연단의 과정이 되거든요. 그리고 그것의 결과물은 진리를 분별하는 수준, 성숙한 신앙의 수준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젖을 먹는 수준이 아니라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히브리 수신자들이 진리를 아는 부분에 있어서 여전히 어린 나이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인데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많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우리는 히브리 수신자들보다 진리를 아는 부분에서 더 탁월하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지 못한 상황에 있잖아요. 우리 이 진리를 좀 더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러서 젖이나 먹고 있겠습니까? 언제까지 기독교의 어떤 표면적인 진리에 머물러 있겠습니까?
우리가 기독교가 진짜 말하는 본질적인 진리, 그 진리를 붙잡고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히브리서 말씀을 깊이 묵상함으로 우리가 이렇게 성숙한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제는 늘 배우는 입장이 아니라 정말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어서 누군가에게 말씀을 제대로 전해줄 수 있는, 증거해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